조심하십시오.
함장, 어둠을 끌어 어둠을 어둠을 끌어모아.
아, 위험합니다.
화려하게 이런 건 어때?
몸을 피해야 해요.
이런 건 어때?
구름이 뭔지 알게 될 거야.
앞면 이런 건 어때? 화려하게 가볼까? 이런 건 어때?
신중하게. 도움이 됐나요?
함장,
자,
앞면 뒤 이런 건 어때?
준비됐어요. 신중하게. 기운이 나셨나요?
잘못됐.
화려하게 다시 굴려볼까?
함장,
앞면 다시 굴려볼까? 화려하게 이런 건 어때?
잘못되진 아.
앞면 뒷면 어느 쪽? 다시 굴려볼까? 다시 굴려볼까? 다시 굴려볼까?
함장,
다시 굴려볼까?
가장 고통스럽게.
화려하게 가볼까?
잘못된 고통이 깊어질 뿐.
준비됐어. 힘이 될 거예요.
함장,
앞면 이런 건 어때? 화 이런 건 어때?
신중하게. 준비됐어. 확인해보자.
잘못된 함장,
앞면 다시 굴려볼까?
신중하게.
화려하게 다시 굴려볼까?
준비됐어요. 신중하게 도와드릴게요.
잘못되진 않.
앞면 다시 굴려볼까?
자,
화려하게 이런 건 어때?
함장, 구름이 뭔지 알게 될 거야.
앞면 뒤 다시 굴려볼까? 화려하게 다시 굴려볼까? 다시 굴려볼까? 다시 굴려볼까? 다시 굴려볼까? 다시 굴려볼까? 앞면 뒷면 어느 화려하게 가볼까?
잘못되진 않겠지.
앞면 뒷면 오늘 시험하지. 화려하게 가볼까? 앞면 뒷 속으면 끝이야.
함장, 믿을게. 내 부름은 날카로워.
화려하게 이런 건 어때? 다시 굴려볼까?
준비됐어요. 신중하게 기운이 나셨나요?
함장, 잘못되진
앞면 뒤 다시 굴려볼까?
함장, 믿을게.
화려하게 다시 굴려볼까? 다시 굴려볼까?
잘못되진
앞면 이런 건 어때? 화려하게 가볼까? 다시 굴려볼까?
준비됐어요. 도움이 됐나요?
함장,
앞면 다시 굴려볼까? 화려하게 이런 건 어때?
신중하게 더 타올라라! 준비됐어요. 신중하게.
앞면 뒤 다시 굴려볼까?
준...
다시 굴려볼까?
기운이 나셨나요?
잘못됐
화려하게 다시 굴려볼까?
함장, 믿을 잘못됐
앞면 이런 건 어때? 이런 건 어때? 화려하게 다시 굴려볼까?
신중하게. 기운이 나셨나요?
함장,
앞면 다시 굴려볼까?
잘못
화려하게 이런 건 어때? 앞면 이런 건 어때? 이런 건 어때?
함장, 잘못됐
준비됐어요. 힘이 될 거예요.
함장,
화려하게 다시 굴려볼까?
잘못되진
앞면 이런 건 어때?
화려하게 다시 굴려볼까? 다시 굴려볼까?
함장, 잘못됐...
히야.
앞면 뒷면 어느 쪽?
신중하게 도와드릴게요.
함장, 믿 잘못되진 않겠...
화려하게 다시 굴려볼까?
자,
앞면 뒷면 어느 이런 건 어때? 화려하게 다시 굴려볼까?
함...
다시 굴려볼까?
잘못...
히야. 흐르는 물을 막을 수 없어요.
앞면 뒷면 어, 다시 굴려볼까?
<laughs> 제가요?
고생하셨어요.
가, 감사합니다.
제가 좀 도움이 되었을까요?
함장님.